와우. 소문난 맛집이었어요.
없길래.
방어. 맛있겠다.
전에도 내가 새우 맛있다 했던 거 같아. 와우.
와우.
방어랑 연어 먹으러 왔어요.
와우.
와우. 긁어 먹으라던데 어떻게 긁으라는 건지 모르겠네.
이빨로 긁어 먹으려는 거야?
레몬
이 레, 레몬
<laughs> 역시 방어가 한 점이.
미쳤어.
와우. 대박.
와사비 많이 넣어도 안 매워.
생와사비라서 안 매워. 너무 맛있겠다.
그라고 말했는데.
어,
그치. 흘러가는 그거지.
아무거나 가져가면 돼.
내가 뭐 했어? 내가 미술대회 나가는 걸 좋아했거든. 그래서 말하라고 미술대회를 나갔어.
아우, 맛있어.
어쩔 조대표가 돼버린 거야. 좋아졌지.
근데 바로 없는 부분 개밍밍해.
전국대회 나가가지고 이겼으면
대박.
아, 근데 둘 다 맛있더라.
어떻게 먹어야 될까?
아, 근데 일단 그 뼈를 어떻게 발랐어?
아, 쌈장.
나 너무 침 존나 많이 했네. 뼈만 녹는 액체 있잖아.
응. 근데 맛은 있다. 음.
음,
아, 그러겠네. 아, 씨발, 간을
쌈장 매워.
매워?
씹네.
좋은데? <laughs> 나도 안 비려.
쌈장이 방어에다.
<laughs>
아, 여기 예약해야 되는구나.
음.
이렇게 맛있는 걸 비리다고 하다니.
맛있어. 아니, 맛없다고 안 했어. 그냥 살짝.
방어 또 가야겠다. 나 방어에 먹으러
쌈장이 그러게 매콤하다.
음, 진짜 매콤해.
맛있어.
고추 들어간 거.
뭔가 고추장, 초장 들어간 느낌.
음.
소문난 맛집이었어요. <laughs> 뭐야! <laughs> 방어가 무한리필했는데 저희는 그냥 한 접시만 먹었어요.
안 먹었어요. 아쉬워.
다들 많이 먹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집에 갈게요.
눈 안녕.
안녕!
아, 얼굴 너무 뜨거워.
와! 슈! <laughs>
네네네.
짠!
예쁘다. 먹어요. 섞어 먹으라 했는 이유가 있네. 아래 연유 있다고 섞어 먹으라 했거든?
아, 그래?
혹시 하고 먹어봤는데 맛있어. 섞으니까 맛있다.
음.
나 머리 잘랐다?
어쩐지 내가 내가 너 머리 보면서 아, 머리 스타일 좀 바뀌었네라고 생각을 했거든?
좀 짧아졌지? 머리 잘랐어.
그래서
한 이만큼 잘랐어. 안 보이구나, 여기까지.
그러네. 다겠거니 했는데 아, 그랬구나.
그러니까 그렇게 많은데 뭔가 너 카나 이런 거라도 올릴 수도 있는데 없길래.
그 생각을 못했네.
뭐지? 당연하지. 음, 그래도 아직 흐리긴 하다, 하늘이. <laughs> 웃겨. 우와.
김나노라.
응.
여섯, 여섯 개네. 준호 니 두 개 먹어라.
응.
먹어도 돼요.
기사 두 개. 기사는 두 개만.
맛있게 먹어요.
오, 밥 양 되게 많다. 먹을까?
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뭐 그냥 먹나?
국물 있나? 고기 되게 많이 들었어.
음.
음, 이거 좀 덜 뜨겁네?
음. 맛있는데? 음.
다 줘.
망조.
어, 이거랑 국물이 다르다, 맛이.
면이
음.
응, 면 넣을래, 이거?
음. 음.
그렇게 맛있어, 지훈이?
음.
오빠 만두 두 개 하나 가져.
맛있어. 음. 비가 와서 참 아쉽네. 헉, 언니 원카 안 봤지? 원카가 살짝 이런 느낌인데.
구름 껴가지고 그런 것 같아. 오백 원짜리 오만 원.
우와.
오! 우와.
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
오리 닮았어.
땡 언니가.
음.
이것도 있는데.
어, 나 전에 좋아하는 거야.
뭐?
이거 봐, 뭔가 옛날 사진 같아.
이브야! <laughs> 소색재원이라는 카페에 찾아왔어요. 저기 바이킹이 있네요. 오! 야외 자리도 되게 잘 돼 있고 위에 소품샵도 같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가는 길에 한번 들려보려고요. 예쁘다. 오, 냄새. 빵 냄새. 와우. 자리가 있나?
아니, 가방 던지려고.
마셔요.
<laughs> 가방 던지려고. 가방을 내가 이렇게, 이렇게 던지.
<laughs>
한라봉. 한라봉.
아우.
야, 왜 그런 반응이었는데?
이거 예쁘다, 자리.
빨대를 세 개를 꽂아서 써는 게 어때? 레모네이드야? 레몬 얼그레이 에잇.
아, 이것도 맛있다.
뭔가 여기 있어.
얼, 얼그레이는 홍차만 뜨는 녹차를 발효시키. 음, 김치에다가 감스바 이모가 뭐 놓을 거 있나 봐.
중간에도 중간에.
넣을 게 있어요. 아, 요거를 요렇게 넣어드려야겠다. 같이 붙이고.
음.
김에다가
요게, 요게, 요게 방어.
빨간 거 방어.
이거는.
빨간 거요, 대방어.
어.
사장님 빨간 거 대방어,
대방어,
예.
음.
하얀 거 약간 희미한 거는 광어.
방어.
광어,
요거 약간 진한 거는 황도.
이거는.
황도.
똑같아요.
황도.
황도, 광어.
음.
음.
맛있겠다. 잘 먹읍시다.
와,
네, 초밥 이쪽으로 드릴게요.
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초밥.
출발.
아자, 아자, 아자.
출발. 냥냥. 손톱 자랑해. 어제 했대요, 내일.
리본이 세 개나 있어.
맛있겠다. 음. 낙곱새 보통 맛으로 두 개 시켰어요. 넌 뭐가 제일 맛있어?
재료? 여기 중에서? 음, 그, 낙지? 낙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난 새우. 전에도 내가 새우 맛있다 했던 거지. 너무 맵다고.
나 왜 이렇게 빨리 먹냐?
근데 전에 나 유리랑 먹을 때도 이랬어. 내가 말이 많아서 그래.
그런데.
갑시다. 이것도 탈 수 있으면 좋은데. 카푸치노 따뜻한 거 한 잔 테이크아웃해서 바다 좀 구경하다가 저희 롯데월드 가려고요.
아, 하얘.
<laughs> 바다예요.
어, 아, 모래 들어갈까봐 무서워.
들어가면 빼면 되지.
넣어줄까?
아니? <laughs> 그 질문이야? 와, 저 사람들 너무 부러워. 패들보트? 패들보드. 근데 왜 이렇게 하얗지?
태워달라 해봐.
아, 얼어 죽겠다. <laughs>
와, 근데 진짜 대단하다.
어떻게 이 날씨에 이러고 있냐. 근데 오히려 물 안에 들어가면 안 춥다?
그래?
커피는 바닥에 두고 사진 찍는 저 열정.
풀어서 가야 되는 거야?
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없나? 야, 저 뭐야? 짚라인인가?
어.
우와. 롯데월드 구경하고 싶지만 또 flex 지은 나올까봐 못 가겠어요.
그만 사.
<laughs>
뭔가 우리가 전세 낸 거.
어.
음, 예쁘다.
앞에 봐. 와. 롯데월드 왔어요. 와, 입었네.
우리
우와, 오!
들어와야겠다.
어머, 대박.
아, 근데 사람이 진짜 없어 보이는데?
어, 그럼 오히려 좋지 않아?
응.
맞아, 맞아. 야, 너 뒤에 귀여워. 안 보였어.
안 보였어?
짜잔. <laughs> 귀여워.
모자 써야 돼.
어. 춥겠다. 와. <laughs> 저 위에서 맞닥뜨리면 진짜 무섭겠다.
뭔가, 어, 무서워 보여.
와. 저희 요거 두 개 다 탔어요. 근데 진짜 이, 이거, 이게 레전드. 갑자기 급발진하는 거 너무 무섭다, 진짜.
그니까.
<clears throat> 점점 해가 지고 있는데
이런 놀이기구는
하나 정도 더 타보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. 야, 아니요.
으아.
먹어, 먹어. <gasps> 야, 노을 진짜 예쁘다.
그니까.
왜 보여주지? <laughs>
음! 따뜻해! 맛있어.
헐, 헐. <laughs> 얼떨결에 공연 보네, 우리.
무서워.
우와, 예쁘다. <laughs> 조심해. 우와. 안녕. <laughs> 우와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야, 너무 예쁘다.
진짜.
슝!
이번 정류장은 소양교차로 소양역입니다. 다음은 광안역입니다. This stop is Soyang Intersection. Soyang Intersection.
부산에서의 마지막 메뉴는? 부산에선 대선을 마셔야지.
어, 소주잔도 대선이다.
어, 맞네. 오.
다 흘리네. 조금만, 조금만 더 따라. 쓸 것 같아.
짠. 오.
좋다, 좋다, 좋다. 맛있다. 섞어라 했, 섞었나?
섞었는데?
음. 아니, 아니. 국밥이 섞어.
어, 써.
부산에서 먹는 경주국밥.
음.
맛있네.
음.
맛있지?
음. 이게 뭐지? 애정이 너무 가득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너무 깔끔하다.
좋다. 너무 좋아.
블랙볼이랑 대선이랑 일 대일로 꼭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다. 음. 음. 좋아하는 줄 알겠네. 맞긴 해. 나는 제일 좋아하는 과일, 딸기, 복숭아, 망고. 너는?
사과.
정성이라서?
사실 맞긴 해. 맛을 손으로 표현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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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맛있겠다.
이거 진짜.
와, 대박이다. 이게 뭐야? 근데 안에 찹쌀이야? 모찌네, 모찌. 아, 대박. 음.
지금 우리 열차는 구포역에 도착합니다. 구포역 내리실 분 왼쪽입니다.